네, 들어왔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래 옷 갈아입을 때는 다들 나가시잖아요. 제가 아주 편안한 바지하고 그냥 이렇게 입었어요. 요게 검정색 그래픽이 들어간 바지거든요. 네. 그런데 이게 면과 린넨이 들어가 있는 바지. 그래서 엄청 편안하고 좋아요. 린넨 100% 하면 사실 무릎이 조금 나오고 주름이 많이 잡혀서 제가 그닥 좋아하지 않는데 얘는 그래픽이 들어가 있고 면이 섞여져 있어서 주름이 잘 안 가더라고요. 이렇게 넣어서 한번 입어봤어요. 좀 다운해서 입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입으시는 거죠. 검정 배색감 들어가 있는 그냥 편안한 바지에다가 위에 이거 브이넥, 요거 티, 이제 다른 옷하고 레이어드 할 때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스커트에다 입어도 굉장히 예쁘겠네요. 이렇게. 그죠? 요 바지가 지금 신상으로 들어온 바지인데 이게 그래픽이 되게 좋아가지고 좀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시원하게 이렇게 바지에다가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바지는 사이즈 6677. 네, 6677. 5호분이 입으시면 약간 일자 통처럼 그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 가디건 걸쳐볼까요? 이렇게 입으시는 거죠. 네, 바지하고 이렇게. 네. 이 바지가 또 의외로 굉장히 좀 시원해 보여가지고요. 제가 가져왔어요. 이렇게 배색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코디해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바지는 면하고 린넨이 섞여진 바지인데 이 벨트 라인 전체가 다 고무 밴딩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허리 부분이 딱 잡아주면서도 굉장히 편안하네요. 양 옆에 주머니 있고 일자 통 라인. 이렇게. 네. 그래서 그 린넨 바지가 입고 나면 구김이 가니까 조금 이제 디테일이 제가 좀 그렇고, 그렇다고 이제 단가라를 저희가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뭐 핑크, 베이지, 흰색, 초록 이런 거 보라 많이 보여드렸는데 얘는 면하고 린넨이 섞여 있어서 엄청 시원하네요. 네, 통기성 좋고 그다음에 일자고 이 일자 통이 또 너무 넓지 않아서 편안하고요. 요 바지, 그래픽 바지의 가격은 81,000원입니다. 81,000원.
이렇게 입으니까 괜찮으시죠? 네, 이런 식으로 린넨 셔츠가 왔거든요. 그것도 이제 지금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네, 요렇게 이거 프린트 너무 예쁘죠? 이거 린넨이에요. 린넨이고 소매는 요렇게 7부 소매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안에 속옷만 입고 요거 하나만 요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단추를 모두 잠그면 이렇게 이제 예쁜 라인이죠. 단정하고 엄청 화사하죠. 그리고 소재가 엄청 얇아서 100% 린넨을 느낄 수 있는, 네, 프린트도 굉장히 좋고 가볍습니다. 예뻐요. 이렇게 저는 지금 이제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받쳐 입었는데, 네, 이렇게 한번 걷어가지고 굳이 단추 안 하시고요. 요 정도 살짝 걷으셔서 이렇게 입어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엄청 화사하네요, 이게. <laughs> 네, 엄청 화사해요. 예뻐요. 그리고 사이즈도 넉넉해요. 네. 저는 이제 바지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입었는데 이거 556677 분들 모두 입으실 것 같고요. 77 반도 입으시겠네요. 일단 프린팅이 너무 예뻐서, 그죠? 너무 예쁘죠? 가격도 엄청 좋게 나왔어요. 이 뒷부분 요렇게 맞주름 잡힌 거 보이시죠? 네. 가격도 굉장히 좋아요. 요거는 53,000원. 두 가지 컬러 있거든요. 엄청 화사하죠? 네. 둘 다 되게 예쁜 스타일인데 제가 일부러 이제 아마 요거를 선생님들께 보여드리면 제 생각에는 연두를 좀 더 많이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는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핑크를 입고 나왔답니다. <laughs> 핑크도 이렇게 잘 어울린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손가락이 좀 다쳐서 지금 손가락 하나를 못 써가지고 이렇게 색깔도 예쁘죠? 이렇게 진짜 얌전하고 예쁘면서도 엄청 시원하네요. 네, 단면이 이렇게. 그런데 이게 프린팅이 있으니까 안에 그냥 그 브래지어만 하고 입으셔도요, 비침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요. 그쵸? 프린팅이 있으니까 비침 없어요, 선생님들. 그래서 요게 가격이 53,000원에 나와서 저희가 지금 요거 특가로 준비했거든요. 53,000원. 요건 선생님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거 오픈해서 가디건처럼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죠? 가디건처럼. 전체 기장은 저한테는 조금 짧겠죠. 제가 키가 170이니까. 선생님들은 기장감이 아주 좋으실 거예요. 기장이 이만큼 나와요. 요렇게. 네. 아이고. 이런 식으로 요렇게 기장감이 좋답니다. 편안하죠, 옷이? 네. 흰색 스커트, 그 다음에 전체 오픈해서 원피스 위에다 가디건처럼 그렇게 입으셔도 좋으실 것 같네요. 요게 옆부분은 요렇게 편안하게. 그래서 팔 이렇게 올려도 옆에 안 보여요. 네, 기장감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요거는 언발. 언발. 여기에 스트링이 앞부분에 있고요. 여기 뒷부분에도 스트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스트링을 조이면 좀 더 이제 조여지는 거죠. 더 줄여볼까요? 이렇게 쭈룩. 이렇게 좀 더 조여서 입으시면 느낌이 조금 더 달라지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으시는 겁니다. 이 옆부분이 이렇게 약간 드레스 라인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데 뒤에도 옆에도 아사면입니다. 아사면인데 부드러운 소재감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엠보싱처럼 볼록볼록한 그런 느낌이 약간 나요. 네, 세탁하셔서 그냥 툭 널면 금방 마르는 소재, 다림질 필요 없이 그냥 입으시는 소재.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입어봤죠. 엄청 시원해 보여요. 실제로 엄청 시원해요. 목 라인은 라운드고 뒤에 단추가 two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고 벗으실 때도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요. 네. 예쁘죠? 요거는 사이즈 크신 선생님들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55 선생님들 좀 크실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66 선생님들은 넉넉하게 입으시는 거. 그 다음에 77, 반 선생님들, 네, 6677 그렇게 선생님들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요, 가격이 57,000원. 57,000원입니다. 가격 굉장히 좋게 나왔죠? 오늘 T라인 보여드리는 게 가격이 다 괜찮아요. 요건 57,000원. 선생님들, 네, 궁금하시면 문자로 여쭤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얘가 이제 볼륨업 자켓입니다. 자켓이라고 나왔는데 사실은 셔츠처럼 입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전체를 다 채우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카라가 되게 예쁘죠? 네, 카라가 아주 시원하게 네크라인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 그리고 소매 라인이 이렇게 소매 라인이 잡혀 있는 게 아니라 절개 라인을 오묘하게 이렇게 잡아서 여기 약간 이렇게 퍼프 느낌이 좀 나죠. 뒤에서 보시면 요래요. 약간 멋낸다 하시면 이렇게 이제 올리시고, 그죠? 이렇게 입으셔도 좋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죠. 56677 가능하세요. 네, 소재는 린넨입니다. 린넨 소재. 목걸이는 하나 이렇게 쨍한 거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목걸이 빼서 넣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손가락이 도와주질 않네요. 이런 식으로. 아까 그 저희 호피 원피스 그 위에다가 가디건처럼 걸쳐도 예쁘겠다. 그죠? 요건. 일단 요거 가격은 92,000원. 네, 린넨이고요. 요렇게.